그리고 그녀 거 나온 거는
안녕하세요, 박상무입니다. 교통사고 처리편으로 넘기기엔 그렇고 이 영상을 하나 만들 건데,
친구가 존나 어, 그거 그때 한번 돌아가잖아.
전손폐차에 대해서 제가 전손폐차 영상은 하나인가 두 개인가 올려드린 걸로 기억하는데,
내가 그때 뭔가 했네. 어, 너 지금 좀 바꿔 생각했어?
이거에 대해서 이 영상 가지고도 되게 처리를 잘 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이.
아니, 없었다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교통사고 처리편 전손, 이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전손사고가 떴죠.
아, 그년이 그런 게 아니라, 어, 그년 거 사고서 갔다.
전손사고. 전손이랑 이제 분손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분손은 어쨌든 뭐 부분 전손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나도 돌아갔어. 시간이 다 달려가지고 돌아갔어.
차량이 <clears throat>
준현이가 박은 거 아니야?
3천만, 이제 실사를 말씀드릴게요.
뭐?
이 영상을 지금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보신다면 그분 거 맞습니다. 차가 이제 4천만 원가량이 되는 일단 수입 차종이었어요. 차량은 2년 정도 이제 타신 걸로 알고 있고,
근데 어차피 너는
그 차량 같은 경우에 이제 100% 피해자죠.
좋은 소리 해주고,
100% 피해자인데 차량 수리비가 3,400이 초과됐어요.
내 새끼 그거 아니야. 그거 맞아야 돼, 진짜로, 이 새끼는.
차량 가액은 보험사가 3,400 정도 가액을 잡았고, 상대편 보험사는 우리 자차에서도 3,500 정도 잡았어요.
그냥 내가 봤을 때는 그, 그린 사람이 뭐, 잘 그런 거고,
근데 이분은 차를 산 지 2년밖에 안 됐어요. 차는 4천만 원 초반대에 주고 사셨는데 피해가 너무 큰 거죠.
내리세요.
왜냐면 지금 보상해 주는 게 3,400, 3,500밖에 안 된다니까. 제가 근데 전손을 할 때는 첫 번째로 체크해야 될 게 뭐라 그랬어요? 차량을 미수선 처리를 할 거냐, 아니면 아니지, 차량을 첫 번째 자차가액을 확인해라. 그리고 개발원가액을 확인해라. 그리고 나서 실질적으로 최대 이익금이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해라. 그리고 보험회사가 가질 수 있는 최대 손해율은 얼마냐, 이걸 계산하라고 했죠. 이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이거는 쓰면서 해주면 참 좋겠는데 뭐 쓸데가 없으니까, 제가 그렇다고 해서 뭐 영상을 편집할 때 여기다가 글씨를 넣을 수 있는 그런 고스킬을 가진 사람도 아니니까 <clears throat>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몇 번 반복해서 듣다 보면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리고 저 말 되게 빨리 할 수 있는 사람인데 제가 말 천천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토의 진행으로 한번 해봅시다. 혀가.
네.
지금부터 토의 할 거야.
예.
<laughs> 차량가액이 현재 3,400이야.
<laughs> 네. 네.
편하게 해도 돼.
예.
구독자들이 듣고 있으니까 너무 경직되잖아.
예.
또 누가 보면은 내가 무슨 뭐 조직 보스도 아니고 <laughs> 어쨌든 네가 사장이고, 나는 어쨌든 간에 파머고, 난 농부야, 농부.
예. 예. <laughs> 예.
차량가액이 3,400이고 자차가액이 3,500이었어.
예.
차는 2년 정도 됐고 출고가는 4,200 정도 해.
예. 예.
그 보험사가, 상대편 보험사가 준다는 금액은 3,400에 취등록세 3,400에 해당하는 7%대.
예.
그러니까 73에 21, 한 220만원 정도의 취등록세 지원해 준다고 하는 거고.
네.
그리고 우리 자차 보험사에서는 자차로 처리하면 3,500 정도.
네.
상대편의 취등록세는 추가 청구할 수 있고,
음.
거기다 이제 교통비 좀 일부 붙는 거지. 교통비 30일치에 몇 푼.
예.
그래봐야 이 분이 가져갈 수 있는 돈은 3,700선에서 800선 사이가 돼.
예.
그지?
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가액은 어차피 3,500밖에 안 나와 있어.
네.
현재 가액은.
예.
그때 개발원 가액 조회했을 때도 3,650인가 밖에 안 나와 있었어. 근데 결론부터 이분은 4,300 정도 받았거든.
예. 예.
그러면 어떤 과정을 통해서 받을 수 있어?
개인 합의.
아니, 대인은 별도지. 대인은 따로 띄었어.
예.
이 전손에 대한 게 개념이 되게 좋아야 돼. 금액이 많이 걸려 있잖아. 지금 한 500에서 600 가까이 더 받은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차량을 수리하고.
첫 번째 이제 미수선 견적을 댔지.
예.
이걸 미수선으로 진행하면 얼마까지 받을 것인가?
아.
그러면 이제 잔존물이 남아야 돼. 미수선 처리를 해주면 잔존물이 차주한테 있잖아, 아직.
예. 예.
대위권이 아직 안 넘어간 상태라고.
예.
그러면 3,400에 대한 견적에 대한 미수선 처리하면은 3,100 정도 되겠지. 미수선 처리하면.
예.
근데 보험사는 3,100까지 줄 수가 없어. 보험사는 3,100까지 못 줘.
예.
왜냐면 이 차량에 대한 잔존물 가치가 있기 때문에.
네.
이 차량의 잔존물 가치가 1,600. 1,600에 2,600 더하면 얼마야? 그럼 4,200 나오나?
예, 맞습니다.
그지?
예.
이 차량의 잔존물이 1,600이 나와 있었어. 뭐 잔존물이 뭐냐면
예. 예.
부서진 채로 차를 매각했을 때 매각업체에서 이 차를 1,600에 잡아간다는 거야.
네. 네.
그럼 이분은 최고의 메이드 되는 최고의 방법은 미수선 처리 3,100을 털고 1,600을 받아.
예.
그러면 거의 4,700 가까이 가져가는 거 아니야?
예.
차는 4,200만 원짜리 차인데.
예.
차값보다 더 받는 거 아니야? 차 실제로 산 가격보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는데 이건 잔존물이 너무 많이 남아, 1600이. 그럼 보험사 입장에서도 양보를 안 한다는 거지.
음.
왜냐면 얘네는 전손 쳐주면 더 좋아. 전손을 치면 얘네가 3500을 털어주면 1600이 더 남잖아.
예. 맞습니다.
대위권이 넘어가 버리니까.
네.
그럼 3500을 보험사가 나가도 1600을 다시 갖고 오니까 팔아먹으면 되니까.
네. 네.
그러면 1600을 마이너스 하면은 2500에서 600을 또 빼면 1900. 보험사는 실질적으로 나가는 비용이 1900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3100까지 못 털어준다고 보험사는. 잔존물 때문에. 뭔 얘기인지 알겠지?
예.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실질 손해액, 보험사에 대한 실질 손해액을 계산을 해보라고 했지. 물론 내가 해줬어. 본인이 해도 됐었어. 실질 손해액은 얼마야? 이 아주머니가 수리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야. 뭐냐? 실제로 수리하겠다. 실제로 수리하면 어쨌든 기본 약관상 120%지만 120% 이상 수리해도 돼. 그럼 120%만 잡자고. 그럼 3400에 대한 120%, 그리고 3500에 대한 120%가 돼야지. 개발원까지 하면 3600에 대한 120%야. 그러면 계산하기 편하게 3500에 대한 120%. 그럼 350 두 번 붙으면 700 붙어야지. 그러면 700 붙으면 3500에 700 붙으면 4200까지 수리해도 되는 거야. 서비스 센터에서 이걸 실제로 수리하면 4200까지 수리한다고. 그 이상 조금 더 수리해도 상관없고. 그럼 4200 수리하고 이거에 대한 경락손해 분명히 나가야지. 경락손해에 해당 뭐 기본 300만 잡더라도 그러면 4500이지 보험사 나가는 거. 거기다 렌트까지 3000cc 차량 2.4 이상 3000cc 차량이었어. 렌트비가 400 정도 나오잖아. 그럼 보험사에서는 수리비 4200, 격락손해 300, 400, 4500, 거기다가 렌트비까지 400, 4900. 보험사가 실질적으로 차를 한 달 수리하면 4900에서 5000 가까이 그 이상도 수리비가 나갈 수 있는 차였다는 거야. 그 실질 손해액이 이 사람의 합의 구간이었던 거지. 5000을 잡으면 보험사는 3500, 취등록세까지 뭐해서 3700까지. 그럼 3700부터 5000 사이가 이 분의 합의점이야. 이거를 계산을 해놓으면 보험사가 갖고 있는 카드는 대위권을 가져가서 잔존물 1600을 남겨서 실질 손해는 1900으로 만든다. 이건 보험사 니네 입장이고, 실질적으로 수리했을 때 5000 가까이 터지는 사고니까 5000이라는 가이드를 알고 있으면 피해자가, 그럼 3700에서 5000 사이가 합의선이 돼버리는 거지. 그래서 이분은 4200에 마무리했어. 보험사 미수선 처리는 2600인가 2700에 마무리하고, 그 상태로 이 차는 푸선차로 매각을 해서 1600에 매각을 치고, 그래서 4200인가 4300에 마무리해서 합의 끝.
그러니까 이게 전손 폐차의 가장 핵심이야, 핵심. 뭔 얘기인지 알겠죠, 구독자분들도? 너도 이해했지?
예, 했습니다. 네.
그 전손 폐차에 대한 첫 번째 팁이 이거고, 두 번째는 이런 경우가 안 되는 경우가 또 있지. 보험사가 끝까지 양보 안 하는 경우 있어. 왜? 매각 가격이 나와 있으니까. 1600에 대한 매각 가격이 나와 있으니 지네가 들어가는 건 1900밖에 안 들어간다 이거야. 전손을 쳐주면. 그러면 수리에 대한 확고한 의사가 있어야 돼. 진짜로 수리하겠다. 그러면 격락손해 가평가를 보면 돼. 격락손해 비용이 얼마 나오냐? 500은 나왔거든 이거. 500이라는 가액평가가 돼 있으니 실제로 그럼 차를 수리해서 타셔라. 차를 수리해서 타시고 교통비도 받으시던 렌트를 타시던 교통비 받으셔라. 교통비 쇼당 쳐서 한 달치 받으셔라. 한 달치 7만원에 200만원, 격락손해 500만원에서 700만원을 받으셔라. 700만원 받고 그냥 차 더 타셔라, 수리해서. 그래서 이분은 차를 타겠다는 마음이 생겼지. 그래서 미수선 처리가 된 거야. 그럼 보험사가 이제 포기한다고. 실제로 수리하면은 5천 터질 거니까 4천 초반대에 마무리를 해야겠다. 이게 전손을 많이 합의하는 법의 핵심이지. 오케이?
예.
어쨌든 그래요. 전손이라는 게 이런 내용이고, <clears throat> 분손은 좀 내용이 달라요. 분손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좀 다른데, 분손은 뭐 차량가액이 뭐 2천인데 수리비는 1,000 나왔어요. 1,000에 대한 갭이 생겼는데 차 타기 싫어. 그럴 때 자차가 있으면 분손하시라는 거예요. 부서진 채로 차를 파는 거예요. 나머지는 보험사가 메꿔주는 거니까. 보험사가 부서진 채로 차를 팝니다. 그게 분손이고, 부분 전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차량 매각 가격이 많이 안 나오면 물론 할증은 될 수 있겠지만 차를 타기 싫으니까 그런 부분이 발생한 거고. 그러니까 이 전손에 대한 핵심 중에 여러 가지 포인트 중에 하나는 격락손해예요. 격락손해 예상 비용을 알고 있느냐. 그러면 실제로 차를 수리하겠다는 의지가 밝혀지면 보험사는 합의합니다. 대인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지만 실질적으로 치료하겠다는 의사가 밝혀지면 보험사도 합의하고. 어쨌든 전손에 대한 팁이었어요. 박상무였습니다.